불자 국회의원들의 모임인 국회정각회는 삼월 육일 오전 일곱 시 서울 국회의원회관 제일 소회의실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국회정각회 신춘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주호영 국회정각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국회정각회는 중도와 화쟁의 정신을 바탕으로 육바라밀을 실천하여 지혜와 자비의 대한민국을 구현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늘 가슴에 새겨 통합의 정치, 상생의 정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 회장 진우 스님은 법어를 통해 정치인들은 불교를 잘 알아야 하고 보살이 돼야 한다며 보살이 하는 행동을 육바라밀행이라고 하는데 정치인들이 육바라밀행을 하면 모든 국민들이 구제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정각회 수석간사 김영배 의원이 대독한 축사에서 화합과 상생의 길을 걸어온 정각회처럼 대자대비한 부처님의 가르침과 진리를 가슴에 새기고 상생의 정치, 희망의 정치를 실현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도 정각회 수석부회장 이헌승 의원이 대독한 축사를 통해 올해 개원하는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여야가 구분 없이 함께하는 국회 정각회의 모습처럼 당을 초월한 화합과 협치의 모습이 많이 연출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수진 국회정각회 간사는 사부대중을 대표해 낭독한 발언문에서 국회에서 나라가 태평스럽고 국민이 평안한 국태안민을 이룰 수 있는 입법과 정책이 더욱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지혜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발언했습니다. 이날 법회에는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차석부회장, 통리원장 도진정사, 관음종 총무원장 법명스님, 총지종 통리원장 우인정사, 대각종 총무원장 만청스님, 천태종 종의회 부의장 경천스님 등이 참석했습니다.